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전한 코인 투자를 도와드리고 있는 여러분들의 코인 매니저 코매니저 돌아왔습니다. 자, 현재 시간 오후 열 시 십 분 이렇게 지나가고 있고, 제가 영상을 좀 빨리 올려드렸어야 되는데 오늘 일정이 좀 많이 바빠가지고 좀 늦었습니다. 너무나도 좀 죄송스러운 부분이 있고, 자, 도지코인 좀 많이 빠지고 있는데 이거 다 우리가 예상했어요. 제가 오늘 오전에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렸어요, 영상. 자, 밑에 보세요. 열네 시간 전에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열네 시간 전에 올려드렸고, 그쵸? 이 영상에서 뭐라고 했어요? 모든 가능성을 다 열어놓겠다. 밑으로 빠졌을 때 어디서 대응해라. 자, 영상 아주 짧게 듣고 오실게요. 삼백팔십 원짜리까지 밀려왔으면은 약수익으로 일부는 잘라내야 됩니다. 일부는. 왜냐면은 여기서도 돌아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분의 일이든 삼분의 일이든 비중을 수익으로 돌리셔라 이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어? 수익 전환했는데 밀려 내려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돌리네 라고 한다면은 다시 한번 더 이전 최고종가 자리 넘어갈 때 추격 매수식으로 우리 비중 잘라낸 거 있죠. 수익금은 여러분들 가족이랑 맛있는 거 사 드시고, 원래 그 매수했던 그 가격 기억이 안 나면은 비중 조절 잘 해가지고 그거 그대로 여기 추격 매수 들어가는 거예요. 들으셨습니까 여러분들? 모든 가능성 다 열어놨으니까 아까 얼마? 삼백팔십 원. 자, 여기다가 제가 선을 하나 표시를 해볼게요. 삼백팔십 원 보면은 이탈했죠. 약수익으로 돌려라. 우리 매수 타점 여기, 또는 제가 급등 전에 여기서 잡아드렸어요. 물론 여기서 잡으신 분들은 일 퍼센트의 수익도 발생하지 않았을 거예요. 한 영 점 삼 퍼센트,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그래도 내가 산 가격 이탈할 때 잘라내라고 했잖아요. 맞습니까? 그대로만 따라오면 돼요. 여러분들은 분석 제가 한다 그랬잖아요. 저점 잡을 때 여러분들 분명히 댓글로 소리 질렀어요. 기가 막히다. 기준선 대비해서. 자, 저는요 여러분들 과장하지 않아요. 지금 유튜브 상에 영상이 다 남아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과장하지 않습니다. 딱 여기 시가 대비해서 고점까지만 찍었을 때요 육 점 구 퍼센트예요. 남들은 저가 대비 고가 찍잖아요. 그냥 몸통에 갖다 대겠다. 이 당시만 해도 여러분들 막 난리가 났었어요. 대단하다. 아, 진짜로 여기가 저점이 맞았군요. 그러면 제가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말하면 여기서 대응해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으면은 대응해라 이거예요. 이해됐습니까? 자, 그래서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구독 버튼 한 번씩, 영상에 좋아요, 댓글에는요 여러분 돈 많이 벌어갈 수 있는 마법의 주문 돈이라고 그냥 참여만 하시면 제가 아무런 대가 없이 그냥 부자 만들어 드리겠다. 아시겠죠? 자, 오늘 이거 왜 빠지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거 모르시죠? 내 마녀의 날이라고 해가지고 매년 똑같아요. 매년. 여기 보시면 확대해서 매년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 세 번째 금요일에 발생합니다. 뭐가? 옵션 만기일이. 위로 올라와서 보시면은 주가지수 선물, 주가지수 옵션, 개별 주식 선물, 개별 주식 옵션 총 네 가지 주요 파생상품 만기일이 동시에 겹치는 날을 칭하는 은어입니다. 은어. 아니 여기는 다 주가지수를 말하고 있는데 암호화폐랑 무슨 상관이 있냐.
이십오 년 들어서 비티씨, 비트코인이랑 이 에스앤피 오백 있잖아요. 이 상관계수가 영 점 칠에서 영 점 팔 수준으로 굉장히 높아졌어요. 내 마녀의 날처럼 주식시장에서 사 점 구조 달러 이 규모의 계약 만기가 발생하면은 기관 투자자들이 포지션 청산, 롤오버로 인해서 대량 매매가 주가를 굉장히 흔들고, 이거는 crypto로 전이가 됩니다. 과거에 여러분들 이십 년도 이후에 주식이 하락했을 때 비티씨가 오에서 십 퍼센트 동반 조정이 나온 적이 한 번 있었어요. 그걸 감안한다면 지금 이렇게 빠지는 거는 정상적인 빠짐이다. 그리고 이 시차 때문에 한국 시간으로는 토요일 오전 다섯 시쯤에 정상적으로 빠졌어야 되는데, 지금 이 흐름은 개별적으로 빠지는 게 아니라 지금 비트코인 빠지고 있죠, 도지 빠지고 있죠, 이더리움, 솔라나, 엑스알피 대장급들이 전체적으로 빠지고 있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조정이 들어가고 있다. 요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다음 시나리오는 뭐예요? 이 자리에서 약수익으로 돌려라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손실 나신 분들이 없어야 돼요. 그리고 나서 예를 들어서 내가 비중 십 퍼센트 들어갔어. 밑에서 올라갔다 내려와서 약수익 전환으로 비중 이분의 일이든 삼분의 일이든 잘라냈으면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포지션은 비중 오십 또는 육십에서 칠십 정도의 비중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왜? 삼분의 일이든 이분의 일이든 잘라냈으니까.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밀리면은 밑에서 잡으신 분들 내 매수 평균 단가 건들면은 바로바로 잘라내라. 이게 첫 번째였고, 그게 아니다. 지켜주면서 돌리면은 저점 깨지 않는 선상에서 높여다 주고 있으니까 어디 넘어갈 때, 이전 최고 종가 자리 넘어갈 때 내가 비중 잘라낸 만큼 이분의 일 잘라냈으면 이분의 일만큼 다시 추격 매수식으로 접근해라. 우리는 사백이 원 넘어가기 직전에 비중을 무조건 만들어야 돼요. 이해됐어요? 자, 월봉 차트 전체적인 화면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화면이 너무 작죠? 요렇게 놓고 본다면은 바닥에서 이제 막 치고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여러분들 거래량 터지지 않고 있다. 그 말은 뭐냐? 올라간다. 여러분들 장기적인 추세에서는 올라간다. 우리는 일봉 차트상에서 지금 딱 매수 타점이기 때문에 비중 만들어야 돼요. 아니 어차피 월봉 차트에서 올라간다며. 그럼 손절 왜 해야 되냐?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니까. 여러분들 진짜로 얘는 올라갈 놈이 맞거든요. 맞는데 어제였나요? 오늘 아침이었나요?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만약에 여기서 한번 털고 가겠다라는 세력들의 의도가 숨겨져 있다라고 한다면은 이 기간값이라는 게 지금 이게 월봉 차트잖아요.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는 생각해야 된다. 아니 한국 사람이 이거 기다릴 수 있어요? 못 기다려요. 여러분들 절대 못 기다려요. 지금 여기 물려 계신 분들 지금 죽을라 합니다. 맞잖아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 대응한 다음에 확실해졌을 때 다시 한번 더 가격 회복을 보여준다라고 했을 때 비중 넉넉히 실어가자. 그럼 단기간에 기회 비용도 살리고 여러분들 기분 좋게 수익도 챙기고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우리는 아무리 얘가 뭐 대장급 밈코인이다, 머스크 관련 코인이다 라고 해도 확실하게 하자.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설명드리지만 가격도 언급할 거예요. 위에 있는 선 사백이 원, 사백구 원, 사백이십사 원, 사백삼십일 점 팔 이 가격은 그대로 진행하세요. 단기 저항입니다. 그대로 가져가시고 다시 한 번 더 이전 최고 종가 자리가 만들어지고 있으니까 이 자리 찍었을 때 삼백구십이 원 나와요. 삼백구십이 원. 여기 돌파 시 비중 정리 들어갔던 거 재매수, 추격 매수식으로 들어가라. 그래서 사백이 원 넘어가기 직전에는 우리 비중 이십 퍼센트 일단 만들어 놔야 돼요. 지금은 누가 봐도 일봉 차트상에서 고점의 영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중을 살살 담가야 돼요. 살살. 애기 다루듯이. 비중 이십 퍼센트 만들어 놓고 이전 최고 종가 자리 다시 한 번 더 가격 회복 보여주면 여기서 비중 십 퍼센트 만들 거예요. 이거는 나중 일이라 아직까지는 여러분들 이거는 모르셔도 됩니다. 그때 가서 제가 다시 한 번 더 언급을 할 거고, 올라가는 추세에서 우리는 불타기 들어갈 거예요. 불타기. 그래서 최종 목적은요, 빗각으로 들어오기 직전에 비중 오십 퍼센트 만드는 거예요. 이 안으로 들어오기 전까지. 이거는 상승 채널이라고 했어요. 들어오기만 하면 가격 튀어요. 그래서 밑에 구간은 아직 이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비중 조절을 우리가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터치하기 직전까지 비중 오십 퍼센트 만들 거니까 이거는 그때 그 흐름 보면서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차곡차곡. 그래서 일단 지금 현재 가격에서 비중 이십 퍼센트 만들 생각만 하세요. 그냥. 아시겠죠? 그리고 정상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이런 추세에서 별다른 악재가 없었잖아요. 뭐 글로벌적인 어떤 악재도 발생하지 않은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얘는 크게 밑으로 밀릴 것 같지는 않아요. 크게 밀린다 하더라도 어디까지 밀릴 수 있다. 우리 월봉 차트상에서 오전에 다 계산했어요. 삼백삼십팔 원짜리까지 밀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잡으면 돼요. 여기서는 과감하게 비중 오십 퍼센트 만들면 됩니다. 왜냐면 밑에 지지라인이 지금 엄청 많아요. 급등을 보여줄 때는 fair value gap이라고 해가지고 요 사이사이마다 다 공실이라 보면 돼요. 갭이잖아요. 갭. 갭은 항상 메꾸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비중을 만들어가는 이것만 여러분들이 잘 하시면은 도지 최종 목표 칠백 원, 팔백 원 본다라고 했습니다. 밈코인 쪽으로 이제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변동성이 매우 커요. 한번 이제 제대로 흐름 만들어 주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과거에는 거의 천 퍼센트 올라갔죠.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요. 충분히. 그동안 빠졌던 기간값 한번 보십시오. 올라가려고 시도는 했으나 올라가지 못하고 다시 한번 더 내려왔다. 그리고 오랜 시간 밑에서 횡보를 우리한테 보여줬어요. 다시 한번 더 이 자리 치고 올라가면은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많게는 오백 퍼센트, 육백 퍼센트까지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모든 가능성을 지금 다 열어놓고 있다. 하지만 어디까지나 예측일 뿐이고 도달한다면 그때 가서 다시 한번 더 차트 분석 들어가면 되니까. 저만큼 이렇게 도지 정확하게 볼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도지뿐만이 아니라 뭐 다른 코인들도 마찬가지지만 그대로 따라오십시오. 제발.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음, 다시 한번 더 가격 회복을 보여주지 못하고 줄줄이 흘러 내려온다라고 한다면은 제가 영상으로 급등 코인들을 좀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그 종목으로 이제 기회 비용을 늘리던가 아니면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 공유방으로 빠르게 들어오십시오.
제가 매일 아침마다 급등코인 한 종목씩 다 이렇게 추천드리고 있거든요. 심지어 여기는요, 에이아이가 관리를 합니다. 제가 사비를 들여서 검색기 하나 만들었어요. 개발자 고용해가지고 추가적으로 에이아이까지 거의 몇 억 썼습니다. 구매를 해가지고 제 매매 기법을 백 퍼센트 수준으로 학습을 시켜놨어요. 그래서 잠깐만 확대해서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오전에 업비트 내에 있는 원화마켓 모든 종목들을 우리 에이아이가 차트 분석하기 시작해요. 에이더블유이 잡아냈죠. 현재가 백삼 원, 왼쪽의 가격이랑 동일하죠. 백 개의 조건씩 넣어놨는데 그 중에 팔십구 개 조건 만족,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이 구십사 점 오 퍼센트. 요거 내용 정리해서 정보 공유방으로 전송 완료. 여덟 시 일 분 시간까지도 동일합니다. 그래서 입장하시면은 제가 사인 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 에이아이가 여러분들에게 사인 드립니다. 오늘의 에이아이 대박 종목이라고 해가지고 그대로 따라오시면 돼요. 이 가격 밑에서 매수 진행. 나는 본업이 있다, 차트 볼 시간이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매수 진행 이후에 매도 전략에서 오 퍼센트 가격 안내 각 구간마다 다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오 퍼센트 구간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매매 전략들만 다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팔린다 보시면 돼요. 이 가격에 매도 걸어두세요 라고 되어 있죠. 알아서 팔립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의 본업으로 돌아가세요. 다음날 또 와서 오 퍼센트, 다음날 또 와서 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꾸준히 수익 만들어가면 되잖아요. 그리고 나는 시간적 여유가 있다 하시는 분들만 오 퍼센트에서 절반 수익 만들어 놓고 남은 비중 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눈으로 체크. 도달하면 다시 한번 더 절반 수익, 미도달 시 전량 익절로 빠져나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 이상의 영역으로 여러분들이 쭉쭉쭉쭉 끌고 나가시면 되는데 굉장히 심플한 매매죠. 그래서 우리 초보자 여러분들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그런 방이 되겠다. 그래서 에이더블유이가 지금 십팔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와주면서 우리 방에 계신 분들 전원 십칠 퍼센트 이상 수익 만들어갈 수 있었어요. 대박이죠. 그래서 제 매매 기법을 학습한 우리 에이아이 데이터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하루 오 퍼센트까지는 기계적으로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삼십 일 동안 우리 에이아이랑 같이 매매하신다면 최소 백오십 퍼센트. 여러분들 요즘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십만 원만 들고 오셔도 이십오만 원, 나는 백만 원 운용합니다. 이백오십만 원, 나는 천만 원 굴리는데요 하시는 분들 이천오백만 원이에요. 빨리 들어와야겠죠. 그래서 우리 정보방 어떻게 입장하냐, 지금 보고 계신 영상 하단으로 내려오시면은 고정 댓글에 코인 매니저 무료 서포트 받기 링크가 걸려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구글 양식 하나가 나오거든요. 여기서 두 번째 코인 매니저 에이아이 오전 단타 종목 추천받기 오에서 이십 퍼센트 체크해 주시고 밑으로 내려와서 입장 링크 받아보실 여러분들 핸드폰 번호 공일공 땡땡땡땡에 땡땡땡땡 입력해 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한테 자동 링크 하나가 발송이 됩니다. 그 링크 타고 입장해서 매일 아침마다 우리 에이아이랑 같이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첫 번째 자동 종목 추천방으로 여러분들이 들어오시면 돼요. 그래서 중복 체크 가능하거든요. 체크해 주시는 김에 같이 체크를 해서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각각 요렇게 링크가 발송이 됩니다. 그래서 오전에 확실한 종목 한 종목으로 먼저 수익 내시고 자동으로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있는 단타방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시간 구애받지 않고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단타 매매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요것도 같이 한번 보여드리면은 지금 실시간으로 클라우드 서버에서 계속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고 있어요, 종목들. 그래서 요거는 잠깐 정신없으니까 내려놓도록 하겠고, 일단 오늘 검색된 종목 보시면은 구월 십구일자의 오전 현재가는 볼 필요가 없습니다. 매수 전략에서 기준선만 보시면 돼요. 팔백십 원 돌파 시 매수, 매도 전략 이에서 삼 퍼센트 자율 매도, 손절 전략은 내가 산 가격 이탈 시 손절. 굉장히 타이트하죠. 이게 바로 손실은 최소화 수익은 극대화예요. 여기서 대응 못했다? 마이너스 일 퍼센트 또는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 이내에서 손절만 나가시면 돼요. 그래서 레드스톤이 팔백십 원 잡아냈잖아요. 레드스톤 보여드리면은 오늘 아홉 시 캔들이 바뀌기 직전에 이 캔들에서 얘가 잡아내고 있다 보니까 기준선이 이전 캔들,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놓고 본다면은 빠질 만큼 가격이 빠져라. 그리고 나서 마지막 음봉 캔들의 종가 확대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기준선 팔백십 원 동일하죠. 이 가격 위에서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까 매도 전략 몇 퍼센트? 이에서 삼 퍼센트. 그러면은 오전 일곱 시 오십팔 분경에는 아래에서 위로 치고 올라가는 그림이었겠네요. 그러면은 이 캔들의 고점까지는 이 퍼센트. 보이시죠, 여러분들? 그리고 오늘 고점까지는 삼 퍼센트. 대박이죠, 여러분들. 이에서 삼 퍼센트 자율매도. 오늘은 조금 장이 빠지고 있다 보니까 종목들 많이 안 잡아내고 있는데 이 퍼센트짜리 여러분들 다섯 종목만 먹어도 십 퍼센트고요. 삼 퍼센트짜리도 있거든요. 다섯 종목 먹으면 십오 퍼센트예요. 그럼 아까 우리 방 최대치로 이십 퍼센트 그 이상의 영역으로 불장이 나오면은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짜리 종목들 수두룩 빽빽입니다. 그럼 여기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수익 같이 내면은 아무리 장이 안 좋아도 최소 오 퍼센트 해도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는 매일같이 여러분들이 수익 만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손실은 최소화 수익은 극대화. 여러분들 말로만 들어보셨죠? 이제는 여러분들이 직접 와서 경험을 한번 해보세요. 가끔 가다가 이거 얼마입니까? 이렇게 질문 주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퍼센트 무료로 우리 구독자 이벤트입니다. 그러니까 그동안에 여러분들이 코인으로 잃으셨던 돈 우리 방 안에서 하나같이 다 원금 회복하셨으면 좋겠고, 빠지고 있다라고 해도요, 절대적으로 겁먹지 마세요. 빠지면 빠질수록 우리는 오히려 기회로 잡아야 된다. 아시겠죠? 오늘 딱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 채널의 구독 버튼, 영상에 좋아요, 댓글에는 여러분들 돈 많이 벌어갈 수 있는 마법의 주문 돈이라고 지속적으로 참여를 해주셔야 제가 여러분들 부자 만들어 드릴 수 있다. 아시겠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